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게 능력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역사가는 비록 오늘 여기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미 일곱 족속 그들은 가나안 족속 다 떠나게 돼 있어요. 왜? 그들을 이길 수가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을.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 이길 수는 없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해요. 예, 끝까지. 그래야 온전인데 끝까지 사랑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하나님이 출애굽을 하고 또 모세가 이제 죽었죠. 왜 죽었어요? 이미 민수기 20장에 보면은 10절 이하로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이 그래 물을 주어라 그냥 가리키면 되는데 뭐가 줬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아갖고 사실은 모세가 가나안 땅을 못 갔어요. 쳐다보기만 했지. 이걸 뭘 해요? 천국을 못 갔다는 게 아니라 천국을 갔지만 가나안 땅을 못 간 거예요. 과일도 먹어봤죠. 거기 있는 포도도 먹고 먹었지만 가나안 땅 가서 누리지를 못했어요. 뭐기 때문에? 물을 그냥 가리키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호와 하나님이 너에게 준다고 그래야 돼. 근데 내가 너를 준다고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룩하게 해야 하는데 자기가 나타나서 아론과 모세가 못 간 거야. 딱 간 사람은 누구만 갔냐? 여호수아 갈렙만 갔어요. 다 죽었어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 죽었어요. 쓰임받은 사람은 딱 두 사람, 무슨 모세 쓰임 받았죠. 쓰임 받은 두 사람 가나안 땅 가서 먹고 뭐 집도 안 짓는 데 들어가 살고 다 뺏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이게 뭘 얘기하냐면 우리는 뭐냐면 왜 모든 것은 누구만? 하나님만 자랑해야 하는데 오늘 새벽에 내가 기도 새벽 누구 없으면 내가 어제 그렇지. 사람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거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야, 니들 양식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막 불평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라. 이거 뭐요? 하나님 양식 떨어졌어요. 이거 뭐요? 하늘에서 뭘 내려줬어요? 만나를 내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없지요. 눈같이 내리는 거지요. 이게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매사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나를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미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응답을 받으면 염려하지 말고 땡기는 거죠. 하나님 빨리 주세요. 왜? 이미 가나안 땅 가기로 뭐했어요? 준다고 했고 또 가고 있는 도중에도 고난이 있지요. 어려움이 있지요. 근데 불평하지 마야 돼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래야 넉넉하게 가는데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또 들리고 또 들리고 그래요. 불평하지 마세요. 불평하면 한 번씩 바꾸고 1년씩 바꾸고 있어요. 아무리 말이 생각이 1년 바꾸어 봐요. 기가 막히잖아요. 절대 불평하면 안 돼. 하나님 안에 불평하지 마. 그래서 1년씩 바꾸고 그 도중에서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만 출애굽 나올 때 그 사람만 둘이 남고 이 지금 오늘 뭐 받았어요? 할례를 받았죠. 노중에서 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지금 할례 받은 거예요. 부싯돌을 만들어 할례를 받았죠. 그게 뭐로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자기 부모들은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만 남았죠. 이걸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걸 알고 그 사람들이 뭐 가나안 땅을 못 갔다는 게 아니고 천국을 못 갔다는 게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래서 우리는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믿는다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똑같이 모세가 어디서 만났어요? 시내산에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아니 뻘개는 벌벌 탔잖아요. 벌벌 탔는데 그러니까 지금 벌벌 타면 이상하다. 벌벌 타면 딸기나무도 타는데 안 타고 불만 벌벌 타니까 모세가 간 거예요. 가니까 어디요? 거기서 모세를 부르더니 여기는 거룩한 땅이 네 신을 벗으라 그러잖아요. 오늘 여호수아에게 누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서 이렇게 보니까 칼을 쫙 빼고 딱 들고 서 있어요. 그러니까 야, 네가 우리를 위해서 서 있느냐, 적군을 위해 서 있느냐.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보내신 군대 장관이라. 그러니까 막 절하잖아요. 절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는 거룩하니 네 신을 벗으라 그러잖아요. 벗으라, 신을. 이거 뭐를 얘기해요? 모세도 신을 벗으라 했잖아요. 신을 벗어요. 마찬가지. 우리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돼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거 똑같아요. 할례도 그와 마찬가지. 자, 우리 마태복음을 한번 찾아봐요. 마태복음 3장. 그래서 할례나 회개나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요. 마태복음 3장 자 1절에서 한번 읽겠어요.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이르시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했느니라. 뭐냐? 하나님이 모세도 세례 안 받을 때 죽이려고 칼을 뺐었어요. 앞에서. 그런데 빨리 모세와 그 할례를 받고, 그래서 그 할례를 받고 하나님께서 적을 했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할례를 뭐야? 눈에 할례 받고, 귀에 할례 받고, 입에 할례 받고, 또 손에 할례 받고, 또 다리, 발에 할례 받고. 뭐냐? 악한 짓 하지 말아야 할례 회개가 마찬가지. 악한 거면 안 되니까 할례 받는 거예요. 나쁜 거 보면 안 돼요. 나쁜 거 들으면 안 돼요. 나쁜 말 하면 안 돼요. 나쁜 짓 하면 안 돼요. 이 손으로. 또 발로 나쁜 데 가면 안 돼요. 그래서 할례 받으라고. 오늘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 확실하게 하나님 말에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런 건 뭐야? 회개하지 않고는 천국에 못 가요. 회개하지 않고는 주님 만날 수가 없어요. 회개하는 사람은. 그래서 세례요한이 회개를 외쳤죠. 그래서 세례요한이 옥에 갇히고 죽죠. 그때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에 똑같이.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막론하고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일은 민족 설날하고 막 제사를 지내고, 근데 우리 하나님이 마음이 제일 아픈 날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도 정말 뭐 설날 좋죠. 명절이 설날이니까 부모도 만나고 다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자, 살았을 때 잘하라. 나는 오늘도 살았을 때 다 그랬어요. 남경이들한테도 경안한테도 다 살았을 때 잘하라고 그랬어요. 죽은 다음에 아무 소용없다. 아무 소용없지요. 살았을 때 먹을 것도 살았을 때 먹어야지. 죽은 다음에 뭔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없는 거지. 그래서 절도해라. 절도 다 해야지. 절도해야지. 절도. 네. 여러분들은 안 시켜요? 다 시켜야 돼요. 왜냐? 해야 돼요. 아니, 그게 이제 죽은 다음에 절도할 필요도 없어. 아무것도 소용없는데 뭐. 이미 떠났네. 흙이야, 흙. 밟아도 모르고 불에도 모르잖아요. 아무 소용없어. 그래서 살았을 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우상을 섬기지 마야지요. 우상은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어떤 분들은 막 이제 가서 모여 가서 예배 부녀더니 보니까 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린다고 다 모여갖고 조상들이 자기 저기 친척들 다 모여갖고, 여러분 거기서 뭐 예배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아니, 거기 사람이 있어요. 뭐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 모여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거예요. 모든 예배는 사람이나 무슨 누구에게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 무슨 뭐 누구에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꼭 하나님, 뭘 해도 하나님께 드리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 그래서 여기 거룩하다는 거예요. 거룩한 불자자마자 거룩한, 오늘 마찬가지로 회개해야 온전하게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해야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걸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께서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으며 모든 병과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목적은 이 세상에는 악한 영들이 많아요. 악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제어해버려야 돼요. 안 보이지만 또 보일 때는 보이죠. 그래서 권세를 줬어요. 예수 이름으로 우상을 떠나갈지어다. 이거 저도 제사 지내봤어요.
제사하는데 다 절도 하고 다 했어요. 모르니까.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다 소용없어요. 살았을 때 잘해야지. 뭐 편지돼서 울어도 소용없어요. 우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 이걸 아시고 우리는 뭐만? 하나님만 영광 돌리세요. 그리고 살아있을 때는 부모에게 잘하라고 했어요. 잘하면 뭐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생명이고 잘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부모에게 잘하면 잘 되는 거예요. 죽은다면 소용없어요. 돌아가신다면 소용없어요. 최고의 축복은 뭐냐? 이번에 설날이 이제 오늘부터 쉬는 날이죠. 내일 설날은 부모에게 최고의 선물을 물론 많은 것도 맛있는 거 사갖고 가서 드리고 저러고 좋아요. 그것도 다 해야 돼요. 그러나 더 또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게 만드셔야 돼요. 최고의 효도는 예수 믿게 하는 거예요. 최고의 어머니나 아버님이나 예수 안 믿으면 천국 못 가잖아요. 물론 뭐 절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사하고 다 하고 다 해서 꼭 예수 믿게 해야 돼요. 예수 안 믿으면 나를 낳고 나를 다 키웠다 해도 천국 못 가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자기들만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뭐해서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그러니까 아들만 가면 안 되고 딸만 가면 안 되고 부모가 물론 부모 예수 믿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천국 가는 게 최고예요. 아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딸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 예수 믿게 만드는 그게 최고의 효도는 부모님을 예수 믿게 만드는 게 최고의 효도예요. 왜? 물론 다 뭐 과일도 사고 어머니 또 아버님 좋아하는 거 다 해도 최고의 축복도 마지막에는 예수 믿자고 해서 구원받게 가까운 교회 나가시라. 이것처럼 축복이 어디 있어요? 이것을 해야 하는데 안 하면 안 돼요. 오늘 꼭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죠. 다른 게 안 돼요. 이 세상 나그네 나는 다만 나그네 나의 집은 저 하늘 저 멀리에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눠가고 나는 이 땅에 있으나 없어요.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친구 나는 우리 구주 오지 않아 다시 없어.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누라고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 이 세상 고독 고난 슬픔 괴로운 세상 나의 주 의지할 것밖에 없어. 앞서가신 성도들의 순교정신 따라 저는요 이나마 싸워서 가리라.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친구 나는 우리 구주 오지 않아 다시 없어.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노라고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 이 세상은 어젯밤의 꿈과 같은 천국 그게 꿈을 저마다 물거품 같고 해 아래서 바람 닦는 것과 같지 않게 나는요 주님만 섬기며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친구 나는 우리 구주 오지 않아 다시 없어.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누라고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 우리 이걸 알고 우리는 잠시 머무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번 명절에도 다 부모님들, 형제들 예수 믿게 하는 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사랑 중에 사랑, 예수 믿는 거예요. 왜? 이 땅은 누구나 한 번은 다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 믿게 하는 게 최고예요. 축복 중에 축복은 예수 믿는 거잖아요. 이걸 아시고 꼭 전도하셔야 돼요. 가족 다 구원하면 좋잖아요. 그러면 다 천국 갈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우리 이걸 아시고 철저하게 우리 잘못된 거 회개하는 시간을 우리 갖습니다. 주여 삼참 간절히 회개합니다. 손 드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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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회개해야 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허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잘못된 거 싹 자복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오늘 다 그들을 아무리 할례를 받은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먼저 우리도 하나님 먼저 회개를 철저히 해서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 거 다 깨끗이 씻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시고 임하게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온전히 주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형제들 예수 안 믿는 사람 어떻게 합니까? 그분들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하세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님 병진 예수 믿게 하겠습니다. 주여 정남도 아버지 예수 믿게 하겠습니다. 주여 김영덕 예수 믿게, 아버지 남영이 남궁 예수 믿게 하겠습니다. 주여 해경의 남이 신성수, 아버지 영남이 김영남 조영미 김영미 예수 믿게 하겠습니다. 주여 조한구 조영미 예수, 주여 예수 믿게, 주여 성구 예수, 조유.